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그럼 어제 엔비디아의 호실적 효과는 하루에 그쳤습니다. 이 잭슨홀 미팅이 시작되면서 이 파월 의장이요, 매파적 기조를 드러낼 것이라는 이 불안감이 커졌죠. 이 보스턴 연은 총재도요, 인플레이션 둔화를 위해서 높은 금리 수준을 유지할 가능성 크다고 언급한 상황이고요. 그래서 여러분 시장이요, 오늘 어떻든 간에 마무리 좀 잘하시는 그런 하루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바로 시노펙스 종목이죠. 관련해서 제가 드릴 말씀이 있어서 이렇게 장 마감 이후에 영상 좀 빠르게 준비를 했는데요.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어때요? 한번 고점을 팔월 이십일일 날 찍고 난 이후에 조금 더 숨 고르는가 싶더니 조금 소폭, 예, 마이너스 한 이 퍼센트 정도 하락하는 흐름을 보여주면서 오늘 마감을 했다라는 거죠. 그동안 여러분 정말 길게 박스권 안에 있던 이 흐름이 한번 크게 팔월 들어오고 나서 거래량 터져주는 가운데 역대급으로 이렇게 상승하는 흐름을 보여줬단 말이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과연 이번 주말 지나고 나서 다음 주 월요일 장 시작하면 다시 주가가 위로 상승할 수 있을지 어떨지 매우 궁금해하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 지금요 어때요? 워낙 이 시노펙스는요 재료가 좀 워낙 세다 보니까 이미 뭐 삼 년치 주봉을 이미 뚫어버린 상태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지금 한 일 점 팔 조 연간 전량 수입, 바로 혈액 투석기죠. 국산화로 인한 바로 상한가를 기록을 했고 국내 유일입니다. 여러분. 거기다가 혈액 투석기 업체 성, 상장을 했기 때문에 사실 이건 조단이죠. 시노펙스는 한다면 한 회사예요, 여러분. 그래서 시간이 좀 더 걸리거나 뭐 사실상 어떠한 변수가 생겨서 그렇지 무조건 결과를 내놓는 회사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 시노펙스가 동탄의 방조동 산업단지에 바로 구축 중인 이 메디컬 헬스케어, 이 알앤디 센터에 바로 혈액투석 필터 모듈 생산 설비를 이미 반입했습니다. 더군다나 여러분 지금 이천이십오 년도 향후 국내 독점 권한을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국내 최초의 지엠피 공장도 보유하고 있다는 거죠. 그럼 여기에 수출 시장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 최소 중국이나 아시안권이라도요. 시장 크기가 어마하긴 한데 여러분 시총 삼천억짜리가 연 일 점 팔 조 규모의 시장이라 여러분 절반만 가져와도요 연 일 조 가까이 매출 잡히는 거면 여러분 대박이죠. 여러분 그럼 다음 주 당연히 오늘 떨어진 자리로부터 상승하면서 반등 나와주는 건 당연하고요. 그럼 여러분 다음 주 주가 흐름 가운데 몇 원상 보고 계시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월요일날 바로 시초가 매수하세요. 월요일날 시초가 갭 상승 후에 장중에 뉴스 나오고 또 급등합니다. 지금 돈 많은 신규 세력들 입성 중에 있거든요. 재료가 워낙 좋다 보니까 이 노리는 세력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그럼 저는 여러분 지금 얼마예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주가 사천 원대 충분히 다음 주 구천 원 갑니다. 구천 원.
무난히 간다 보시면 돼요. 뿐만 아니라 여러분 지금 시노펙스 대주주의 지분율 십이 점 사구 퍼센트에 불과하고 기타 주주가 무려 팔십칠 점 오일 퍼센트라는 거죠. 물론 적대적 엠앤에이는 아니더라도 이 대기업이라든지 또 투자사 지분 참여도 앞으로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이렇게 오늘 소폭 하락하긴 했어도 다음 주 주가 흐름 반드시 뭐한다? 반등한다라는 말씀 좀 드리는 부분이고, 난 여지껏 이 종목을 그냥 홀딩만 하고 있었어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신다면요, 제가 앞으로 이 종목에 대해서 정확한 매수가와 매도가 알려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현재 지금 내가 어느 자리에 와 있는지 그 매수가 좀 알려주시게 되면 제가 한 분 한 분 맞춰서 상담도 좀 해드리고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저한테는 좋아요와 구독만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들이 직접적으로 이 정보를 좀 미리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오늘 이렇게 소폭 하락한 자리로부터 추가적인 상승을 줄 수밖에 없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라는 거 좀 미리 좀 말씀드리고, 자, 혹시라도 나는 정말 정보 좀 약해 하시는 분들 제가 저한테 문자를 미리 좀 남겨주세요. 특히 정보 무료니까요. 그런 분들 제가 조금 더 빠른 정보와 함께 피드백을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움 드릴 테니까 무료인 만큼 고민하지 마시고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시노펙스고요. 정보는 무료니까요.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 자, 이 번호로 시노라고 보내시는 분들은요, 특히 빠른 정보와 함께 여러분 주말을 최대한 활용하셔서 대응하실 수 있도록 이 대응 방법도 세워드릴 거고, 이제 본격적으로 주가 여러분 반등하면서 올라갈 거란 말이죠. 이때 여러분들 흔들리거나 더 이상 물량 뺏기지 않도록 이 충분한 소통을 통한 뭐예요? 예, 그렇죠. 피드백을 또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움 드릴 테니까요. 이런 고민하지 마시고요. 앞에 보이는 번호로 시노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여러분 또 마침 제 영상 들으신 분들 위해서 제가 또 팔월달 가기 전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거든요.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특별한 선물이죠. 바로 돈을 부르는 이 레벨업주 하나를 가지고 왔는데, 팔월달, 아 이제 여름 더워진 여름, 지금 당장 그리고 반드시 꼭 사야만 하는 바로 히든 종목입니다. 황금주라 불리고 있는데요. 제가 딱 한 개 여러분들 강력하게 좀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아마 저랑 오랜 기간 좀 꾸준하게 소통하면서 또 추천 종목들을 이 받아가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딱 한 개, 딱 한 종목만 가지고 왔다라는 점, 여러분 이 종목 제대로 알고 가시기만 하면요, 충분히 그 이상의 기대 또 수익을 볼 수 있는 것만큼 이번에 정말로 진짜로 엄청나고 대단한 종목이라는 거 좀 말씀드리고, 아마 특히 이런 분들은 여러분 이 영상 보시면 정말 손절 없이 위험 부담 없이 수익 낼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이 여러분.
현재 여러분들 어때요? 마이너스 계좌이신 분이 계시죠? 그렇죠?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꼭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계시죠? 그리고 나는 이게 뭐 사실 투기가 아니라 투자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더 이상의 일확천금을 바라지는 않는다 하시는 분들, 아니면 손절 없이 위험 부담 없이 차곡차곡 익절하면서 용돈도 좀 벌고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이런 분들이 이 영상 보시면 여러분 리스크 없이 바로 수익 낸다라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어떤 종목이냐면요, 바로 이 종목이에요. 저점 공략주인데요. 바닥에서부터 찍고 다지면서 오르기 시작한 대장주라고 보시면 되고, 특히 여러분 상승 재료, 특히 이슈가 될 만한 대형 호재만 무려 몇 개요? 네 개입니다. 여기에 이 차 전지, 또 무상증자, 또 엠에이 인수, 여기 역대급 수주까지도 지금 포함된 이슈로 다양하게 지금 나와 있고요. 이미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이 세력들 이미 물량을 다 매집 완료한 상태라고 보시면 되는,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이 팔월달 특히 바닥권에서부터 이 상승 시그널 포착하고 있는데 앞으로 크게 대시세 분출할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최근에 상승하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그런 패턴들을 좀 보시게 되면요, 여러분 어떤 종목들이에요? 이런 패턴들이죠. 저점에서부터 바닥을 쭉 다져오는 가운데 오름세를 보이더니 시간이 흐를수록 이렇게 여러분 매수할수록 시간이 경과되면 바로 고점을 찍는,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최근에 저점에서부터 상승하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이 바로 요즘 패턴입니다. 특히 여러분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를수록 그 이후에 좀 어마어마한 수익이 나오는 그런 종목인데요. 여러분 아실지 모르겠지만 자, 이렇게요. 최근에 제이의 이스페타시스가 될 수 있는 종목이라 보시면 돼요. 마찬가지죠. 작년 삼월 초반에 이스페타시스도 여러분 어때요? 칠천팔백육십 원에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그쵸, 쭉 오르면서 지금 이렇게 또 삼만 천팔백 원까지도 칠월 초반에 찍었죠. 자, 이렇게 크게 오르는, 그래서 여러분 고점 찍고 올랐을 때 엄청난 수익을 보셨어요. 최근에 급등하는 종목들을 보게 되면요, 이렇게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수익이 어마어마하다는 거 말씀 좀 드리고요. 여러분 최근에 정말 핫하다 못해 핫한 종목이 뭐예요? 바로 에코프로인데 이 종목 또한 제이의 에코프로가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 어때요? 이 사실 에코프로도 이월 일일 초반에 어, 뭐 했어요? 십이만 팔천사백 원에서 시작된 종목인데, 자, 이렇게 오름세를 보이더니 결국 우상향으로 올라가는 패턴과 결국 지금 얼마예요, 여러분? 최고 백오십삼만 구천 원. 여러분 어마어마하죠? 그쵸? 칠월 이십육일 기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 에코프로처럼 미리 좀 가져온 이유가 있어요. 왜냐? 최저점에서 매수를 할수록 그 이후에 정말로 큰 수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기회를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가져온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는요, 이 종목을 이미 매수 끝낸 종목이라 보시면 되고요. 여러분, 이 정도로 말씀을 드렸으면 얼마나 또 믿음이 가는 종목인지 아시겠죠, 여러분? 네, 여러분, 이 종목이요, 지금 어떤 재무 상태를 가지고 있느냐? 유보율 같은 경우는 지금 오천 퍼센트 정도 되죠. 보통 한 기업이 천 퍼센트 정도만 되게 되면 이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나거든요. 특히 무상증자 한 번 했을 때 슈팅도 크게 한번 나오고요. 특히 애초율이, 여러분, 애초 유보율이 얼마 여러분? 이 정도면요, 세력들이 가만히 안 있어요. 이미 세력들 바닥을 매집 완료한 상태라 보시면 되고, 이 말은 뭐다? 백 퍼센트 상승 슈팅 가능성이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굳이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자리 차지할 이유가 없어요. 사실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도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 이 종목을 집중해야 하는 부분이고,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지금 올라오고 있다라는 거. 근데 여러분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둬야 되는 겁니다. 아직 아무도 몰라요. 시장도 모르고요. 제가 개인적인 루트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정보이기 때문에 이건 정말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니까 여러분. 뿐만 아니라 지금 자본금이라든지 자본 총계 또한 어때요? 굉장히 크면서 안정적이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슈팅이 나올 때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정말로 높고요. 더군다나 품절주입니다. 이 얘기는 뭐예요? 물량이 거의 없다는 얘기고요. 애초에 주수가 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기사 떠서 무증한다고 하더라도, 그쵸? 인수합병 한다고요. 기사로 이미 접하고 나면 늦는다는 거죠. 뭐 뒤늦게 그래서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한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 그래서 제가 여러분 드리려고 미리 좀 가지고 왔습니다. 앞으로 정말 여러분 이 종목 주식시장에서 이슈가 되면서 좀 시끄러워질 때 우리 주주님들 어때요? 아, 여유 있게 남들 다 사고 싶어서 안절부절할 때 나는 이미 저가에서 매수 걸어놓고 천정부지로 올라갔을 때 여러분 여유 있게 쳐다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만큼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무조건 알아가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고요. 그러게 여러분 드디어 기회가 왔다라는 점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 팔월달 바로 템버거 주도 테마라 보시면 되는 거고, 이차 전지, 로봇, 에이아이, 특히 중국 자본까지 여러분 거대 자본이 지금 여기에 묶여있다, 연결되어 있다라는 점 말씀 좀 드리면서 딱 한 종목입니다, 여러분. 더도 말고 한 종목이니까 여러분들 이 종목 한 개로 여러분들에게 좀 돈을 부르는 레벨업주가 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그래서요. 자, 이렇게요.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 이 번호로 여러분 급등이라고 두 글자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종목명 바로 이렇게 보내드릴 거고요. 종목명 딱 한 개. 그 무료로 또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앞에 보이는 번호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혹시 종목명 받아보고 나서 내가 어떻게 조금 해야 될지 모르고 계시는 분들 계시죠? 저한테는 편하게 상담 요청도 하시고 궁금한 거 다 물어보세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 위해서 모두 하고 있어요. 카톡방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저한테 편하게 상담 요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앞에 보이는 이 번호로요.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으로 급등이라고 보내시면 돼요. 여러분 이제요 정말 이 종목 통해서 앞으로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무엇보다 여러분들의 계좌 또한 든든히 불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시노펙스로 돌아와서요. 시노펙스가 여러분 어때요? 갑작스럽게 상한가를 기록했었잖아요. 왜 그랬어요? 바로 혈액투석기 지엠에프 인증 성공 소식과 함께 이게 국내 최초라는 소식이었고요. 그렇죠? 더구나 이게 여러분들 어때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조금 한번 기사 내려볼게요. 일단 수입산과 호환이 또 가능하고 코로나십구 후유증까지도 다양하게 쓰일 수 있다는 부분이고, 더군다나 여러분 이게요, 국내 시장만 놓고 보더라도 무려 일조 팔천억이죠. 추후에 수출까지 고려해 본다면 어마어마한 매출을 바탕으로 바로 시노펙스의 주요 신성장 동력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 프로젝트는요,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 membrane 기술이 축적이 되고 이 대량 생산을 해본 업체만이 가능한 부분이고, 특히 독점 또는 과점 기술을 바로 국산화하는 회사가 바로 어디다? 이 시노펙스라는 거 분명히 말씀드리면서, 여러분 지금 사실상 이러다 보니까 어때요? 시노펙스가 주가가 급락한 이유가 워낙 지금 갑작스럽게 상한가를 기록하다 보니 지금 잠시 쉬어가라는 겁니다. 그래서 투자주의 종목 지정이 된 거고, 다음 주 다시 풀리게 되면 여러분 주가 다시 어떻게 된다고요? 올라가게 되어 있어요. 워낙 재료가 세다 보니까요. 그래요. 자, 앞에서 말씀드린 혈액투석기 말고도요. 자, 이렇게요. 시노펙스는 국산 이피티에프이 소재, 바로 특수 방진복까지도 개발을 했다라는 거죠. 이 반도체 디스플레이, 또 제약, 바이오, 뭐 조선, 산업 전반에 걸쳐 다 사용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올해 말에 자, 이 소재가요, 바로 십 나노 반도체 공정용 필터로 출시 예정 중에 있다라는 거죠. 굉장히 좀 이슈죠, 여러분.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 충분히 여러분 줄줄이 이런 호재가 나올 것이라서 엄청난 또 뭐가 기대가 돼요? 예, 성장이 예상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여기에 플러스 알파 또 뭐가 있어요? 해수 담수화 사업까지도 현재 진행 중에 있다라는 거. 여러분, 그럼 여러분 저는요, 이 팔 년간 이십 배 성장해서 주가가 무려 삼백 배 이상이나 급등한 에코프로의 뒤를 이을 수 있는 자격 저는 충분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요? 미래가 좀 보이면요, 주가는 미리 반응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한 거고, 자, 이제 또 어떤 추가적인 이슈가 현재 남아있는 것이 이게 굉장히 중요한 지금 흐름상 핵심이라는 거죠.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 보면 오늘 이렇게 소폭 하락하긴 했지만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와줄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반등 모멘텀, 여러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여러분 어, 복잡하게 생각하실 거 없어요. 나는 빠르게 정보를 일단 받아보고 대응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계시죠? 왜냐, 이런 분들은요 번번이 기회를 놓치신 분들이죠. 한마디로 타이밍을요. 왜요? 정보는 타이밍 싸움이니까요. 그래서 더 이상 여러분들 이 자리로부터 흔들리지 않도록, 불안하지 않도록 제가 도움 드릴 테니까요. 앞에 보이는 번호죠, 여러분. 자, 이렇게 시노펙스입니다. 정보는 무료니까요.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 이 번호로 시노라고 남기시는 분들은 제가 빠르게 정보 공유하면서 특히 주말을 최대한 활용해서 대응할 수 있는 대응 전략도 세워드릴 거고, 한 분 한 분 문자 주시는 분들한테 당연히 이 피드백까지 받아볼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제가 이 말씀 왜 드리는지 아시겠죠, 여러분? 특히 이렇게 호재가 이미 나와 있는 경우에는요, 반드시 주가는 다시 한번 여기 자리로부터 반등하면서 다음 주 월요일 다시 치고 올라간다는 거 분명히 좀 말씀드리고, 여러분들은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이렇게 믿고 가져갈 수 있는 정보가 있기 때문에 버틸 수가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자, 여러분들 앞에 보이는 번호로 빠르게 신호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 혹시라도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저한테 별도로 질문 주세요. 제가 또 확인을 하고 다 답변 드리고 있으니까요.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주말 정말 잘 보내시고요. 오늘을 또 기점으로 해서 성투 이어가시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바 또 수익도 극대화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